지금부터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이 업무 계획에 대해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부 장관 윤호중입니다. 12월 11일부터 사상 최초의 대통령과 국민들께 드린 생중계 업무보고가 오늘 행정안전부를 이 끝으로 세종 일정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늦은 시간 업무 브리핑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행정안전부 업무 계획에 대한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새 정부 출범 6개월 동안 행정안전부는 국민주권정부의 성공 기틀을 다지고 어려운 민생을 회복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또한 AI 대전환, 지방 소멸 위기, 또 기후변화 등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중앙지방정부가 당면한 이 과제를 추진하기 위해서 발판을 마련하는 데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2026년은 이재명 정부 2년차를 맞이해서 국민께 실질적인 성과를 보여드려야 하는 중요한 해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오늘 업무보고에서 국민 삶에 플러스 든든한 행복안전부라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3대 정책 방향과 5대 중점과제, 또 2대 플러스 과제를 보고 드렸습니다. 우선 3대 정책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정운영의 중추부처로서 나라, 정부, 지방, 공동체, 개인의 생명 안전에 이르기까지 국민 중심의 정책을 발굴하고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참여, 연대, 혁신의 가치를 정책 전반에 내재화하고 시대적 과제에 대한 실용적, 창의적 해법을 도출하겠습니다. 셋째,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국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두터운 대책을 세우겠습니다. 이런 정책 방향에 따라서 5가지 중점 과제를 설정했습니다. 첫째는 정의로운 사회 통합으로 바로서는 국민의 나라 완성에 적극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국민에게 신뢰받고 빠르게 혁신하는 AI 민주정부를 구현하겠다는 것이고요. 셋째는 진짜 자치와 균형 성장으로 도약하는 활기찬 지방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연대와 협력으로 상생하는 따뜻한 공동체를 육성하겠다는 것이고요. 다섯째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모두의 안전, 생명을 보호하겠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국민적 관심이 높은 경제 그리고 겨울철 안전 분야에 있어서도 두 가지 과제를 추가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하나는 민생과 혁신이 조화되는 튼튼한 경제이고요. 다른 하나는 철저한 예방 대비로 안전한 겨울을 만드는 것입니다. 각 과제별 세부 과제와 자세한 내용은 오늘 중계된 업무 보고와 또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2026년은 국민의 빛으로 세운 국민주권정부의 출범 2년차로서 사회 전반에 걸쳐 새로운 도약의 전기를 마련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행정안전부는 국정운영의 중추부처로서 참여연대 혁신의 가치를 정책 곳곳에 내재화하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AI 민주정부를 구현하며 진짜 자치와 균형 성장으로 지방이 활력을 되찾고 약화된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상으로 행정안전부 업무계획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